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료 Fast Cut Transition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사용법을 말씀드리면, 설치하시고 이곳을 누르고 수 Fast Cut Transition을 찾아 클릭하시면 8종류의 transition이 나오게 되는데요. 원하시는 종류를 골라서 영상과 영상 사이에 넣어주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끝을 잡고 늘리거나 줄여서 속도와 시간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만약 transition의 길이가 늘어나지 않는다면 적용한 transition을 삭제해주고 앞 영상의 뒷부분을 줄여주시고 뒤 영상의 앞부분을 줄여서 여유 길이를 만들어주시고 다시 transition을 적용해 주시면 여유 길이만큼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방향을 변경해서 설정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넘어가는 영상을 끄거나 켜줄 수 있습니다. 이곳을 사용하게 되면 여러 개의 영상을 넣어줘야 하는데요. 영상을 넣는 방법은 이곳을 클릭해 주시고 이곳으로 이동해서 준비된 영상을 클릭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서 나머지 영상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다 넣으신 뒤에 이곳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 개의 영상이 넘어가면서 transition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미세하게 focus out이 되는 강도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효과들은 체크를 통해서 꺼주시면 됩니다. 이곳에서는 기울어지면서 나타나는 움직임을 끄거나 켜줄 수 있습니다. 또 모드를 변경해서 느낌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기울어지는 강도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곳에서는 점점 빈티지한 색상으로 변하는 효과를 끄거나 켜줄 수 있습니다. 색상의 강도는 이곳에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곳에서는 점점 밝아지는 효과의 강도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블러의 강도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에서 프리즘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줌 종류의 경우에는 이곳의 컨트롤러를 통해서 줌인과 줌아웃의 위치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줌아웃과 줌인되는 정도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나머지 종류들은 설정이 비슷하거나 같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DMG 파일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 Su Fast Cut Transition을 transition에 넣어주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그리고 이곳을 클릭해 주시고 Su Fast Cut Transition을 찾아 클릭하시고 원하시는 종류를 골라서 영상과 영상 사이에 넣어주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은 무료 Fast Cut Transition을 공유해 드렸는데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